기관 소리 들린다? 야, 기관 소리 들린다?
어? 망했네. 뭔 폭이야, 이건 또.
배틀크루즈가 누군데?
뭐야. 아. 야, 난 소리 지웠는데.
레드팀 승리.
반,
배틀크루즈 피. 깡포.
보자.
피 따게. 아, 너무 피 따게.
미션 성공. 블루팀 승리.
실화냐, 좀. 너 건 못 써서 그런 거 쓰고 있냐?
방순아, 리젠 P70. 방순아 있어.
아, 바꿔도 피, 왼쪽 깎았다.
아니, 씨. 아, 전화. 건피 20. 아, 나 전화.
낙하했다. 낙하했어요, 이미 마차 지남, 마차 지남.
아? 알았다, 알았다. 아, 전화 좀. 아, 전화, 씨. 아, 아빠, 좀 끊어봐.
미션 성공. 블루팀 승리.
아, 아. 나 PC방 왔어, 왜? 밥 먹었지? 응. 몇 시에 갔냐고? 좀 전에. 씻고, 아빠가 그 방, 안방에 그거 환풍기 안 껐더라. 응. 알았어. 좀, 저녁 먹고 들어올 거지?
리벤지
아, 왜 계속 나오는 거야? 씨발, 양민인가?
알았어.
미션 성공. 블루팀 승리.
음. <laughs> 아, 진짜. 중계 나온 거 몰라.
개구인 앞에 있다. 개구인 앞에.
지방들.
개구인 안 빠졌지?
방스나 있다. 방스나 있어. P19, 19. 아!
어디지?
얘도 한 대 박은 것 같은데. 맞다.
어?
와.
안 돼, 박았다며요.
봐봐, 색들성이 뜨잖아요. <laughs> 색들성이 옷이 떴네.
네? 아, 그래요?
아, 성인이 아니라 여자.
아, 근데, 왜 이렇게 데미지가 약하게 들어가지? 아,
아, 다행아, 마우스!
미션 실패. 레드팀 승리.
마우스를 잡아야 된다, 왜 못 잡니?
아, 나,
와, 씨발, 이 새끼 좀 잘 박는다.
아, 이 새끼 왼쪽에 딱 붙어 있는다.
사운드.
안 되겠다, 이거.
폭 간다, 폭.
저거 계속 죽여가지고 안 되겠다. 아, 나 완배, 완배, 완배.
난 줄게. 이미, <laughs> 하나 더 있을까?
왼쪽만 가는데 짜리. 중길, 마차, 마차 피해.
맞춰, 짤.
어. 가요, 가요, 가요. 이거 멈추고 있어요.
어,
똥차는
중계.
사이 P32 툭 간다. 나이스.
미션 성공. 레드팀 승리.
샤워 헤드도 아니었어. 샤워 헤드도 방금은 아니었어. 그랬어? 중길 있다, 중길 있다. 빠져도 돼요, 빠져도 돼요, 빠져도 돼요.
필, 바코드 필. 제 바코드 필이야.
아까도 피했죠. 야,
뒤에 틀은 뒤에 숨겨놨는데?
아, 미안. 아, 에임 흔들린다. 피쳐줄까. 중길 피쳐줄까.
가지.
없네. 오.
아, 안 보여, 애가.
중길 클리어 조심.
애가 안 보여.
블루팀 승리.
그래도 피해 드셨네요.
어. 생각난 것 같아.
길이나 야금야금 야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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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금.
야. 완배에서 폭한 것 같아. 그냥? 아, 설대에서 설대도.
사이는 그래. 오, 나이스.
미션 성공. 레드팀 승리.
와, 불사, 니폭 존나 깊게 들어간다. 저기, 거기 아니야? 그 작은 문 낚시 쪽? 그쪽까지 들어가는데. 아, 디포 해줄까?
리벤지 샷.
아, 씨발, 뭔 애들야. P37.
중길. 아, 씨, 미안.
중길, 클리어, 클리어, 클리어. 중길 바로 앞이야. 중길 바로 앞.
나이스. 근데 나는 진짜 마체에 점키는 거 못 따겠던데.
씨, 저거 누구였어?
뜬금애도 아니면.
저렇게 있어.
아, 숨소리. 아, 야, 얘네 섬광, 눈통.
아, 너는 왜,
미안. 얘 P27. 리트니. 걔 P27. 얘 27. 어, 나이스.
미션 성공. 레드팀 승리.
불사야, 너 마이크 좀만 떼.
야, 얘네 성당,
아, 지랄하네.
방 오른쪽. 아, 아, 눈 간지러.
미션 실패. 블루팀 승리.
그래도 이겼네. 아, 눈 간지러. 아,
아, 뭐, 이런.
방폭 빠졌다.
리벤지 샷.
얘 중길. 나 뭐하냐? 사이? 사이야, 사이. 방 앞에. 사이.
아,
아, 야, 나 눈이 너무 아프다.
레드팀 승리.
아.